안녕하세요. 건택사단 부천캠프 원장 박성일입니다. 네, 오늘은 작년 제 제자였던 성신여대에 합격한 하예은 학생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미디어 영상연기학과에 재학 중인 하예은입니다.
제가 정말 예쁘게 생각하는 저의 제자입니다. 올해 대학교를 가서 지금 한 학기 정도를 다니고 방학 끝난 거잖아.
네네.
어, 어때? 뭐 사실은 지금 아직 일 년도 안 다닌 상태여가지고 학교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게 좀 이상할 수 있겠지만 여태까지 다녀본 어, 성신여대는 어때?
맞아요. 음, 음, 저는 어, 솔직히 여자들끼리만 있다 해서 조금 걱정이 많았는데 재밌어요. 좀 털털한 사람들도 많고 웃겨요. <laughs> 되게 재밌고 약간 제가 여고를 안 다녀봐서 모르겠는데 여고 다니면 이런 느낌이었을까 하는 느낌? 되게 편하고 약간 동기들도 되게 언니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다 보니까 학식이 맛있기로 유명해요.
어, 성신여대? 어.
진짜 맛있어요. 그래야만 하는 게 <laughs> 주변에 뭐가 없어요.
어.
너무 건전한 학교. <laughs> 술집도 없고 그래서 놀 게 없어서 혜화로 나가거나 성신여대 입구로 나가야 돼요.
성신여대 입구에서 혜화 가깝지?
가깝죠? 그래서 괜찮아요.
선배들은 무서워?
어, 아니요. 저희 학교 군기가 없어요.
군기가 없어?
진짜 언니 동생처럼 해주세요.
어, 그건 좋네.
그게 저희 선배님들께서 군기를 없애자 해가지고 그때부터 약간 뭐 에프엠?
어,
그러니까 인사법 이런 것도 없어지고 그냥 선배님 보면 그냥 안녕하세요라고 간단하게 인사하는 정도?
음. 그럼 선배들이 쓸데없이 갈구거나 이런 건 없겠네.
아, 전혀 없어요.
어, 좋네.
뭐 집합 이런 것도 없고.
음. 학교는 공연 많이 해?
아, 네. 어, 저희가 그 이름이 미디어 영상 연기학과여서 약간 방송 연기만 하는 줄 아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학회라고 공연학회, 영상학회 이런 방학 때 할 수 있는 학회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학년에 상관없이 선후배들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시스템인데 일단 삼 학년은 공연 워크숍이 아예 따로 있고 이 학년 선배들은 단막극 제작 실습, 뭐 일 학년은 뭐 장면 발표회 이런 거는 기본 수업에 있는 것 중 하나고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공연학회에 들어가서 일 학년 일 학기 여름방학 때 공연을 올렸어요.
음, 음,
그래서 학회만 들어가면 얼마든지 공연은 올릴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여름방학, 겨울방학 때 계속 공연할 수 있다는 얘기지.
네네네.
음, 하고 싶으면.
네.
음, 어,
그리고 그 졸업 안에 뭐 네 번인가 세 번인가 채워야 하는 횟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느 학회든 일단은 들어가서 한 게 있어야 돼요.
음.
작품이. 그리고 음, 저희는 따로 학과에 그 연출이 없기 때문에 항상 뭐 외부에서 연출가님을 모셔와가지고 외부 연출가님이랑 이렇게 공연을 올렸어요.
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선배님들 분들 중에서 극단에 대한 경험이 있는 선배이거나 아니면 연출 쪽에 좀 관심이 많아서 공부를 했다.
오,
아니면 음, 뭐 연출에 관심이 있어서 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학생 연출을 쓰기도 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에 삼 학년 선배님의 학생 연출로 공연을 올렸고 너무 좋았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것도 좀 장점인 것 같아요. 학생 연출을 쓸 수도 있고 외부 연출에서 연출가님을 모셔와서, 왜냐면 진짜 정말 현장에서 뛰고 계신 연출가님을 모셔오거든요.
음, 음, 음.
물론 돈이 많이 들지만. <laughs> 네, 네,
괜찮네. 그런 건 되게 장점이지. 그런 게 다 연계가 돼가지고 나중에 공연하고 그렇게 되는 거지.
네, 맞아요. 그게 영상 경기에서도 교수님이 또 이제 감독님이셔서 주변 이렇게 지인 감독님들 이렇게 모셔와가지고 또 기회도 많이 주시는 것 같고 오디션 기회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음, 음, 음. 그것도 좋네.
네.
오디션 기회를 학교로 많이 보러 와?
네, 학교에서도 오고 알고 계시는 분들한테 일부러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우리 애들 한번 봐달라. 이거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학교에 오디션 정보가 많이 들어와요.
음. 오케이. 그리고 나 또 궁금한 게 이제 공연은 하잖아.
네,
근데 어, 카메라 연기 수업 같은 경우는 이제 수업하는 거 말고 카메라 앞에서 연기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주어지는 뭐 그런 것들이 좀 있나?
있어요.
그래?
네. 아까 그 말씀드렸다시피 영상학회라는 학회가 또 있어요.
응, 응,
그래서 저는 영상학회에 아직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는데 영상학회는 모여서 막 학생들끼리 시나리오 쓰기도 하고 이제 막 방학에 작품을 만들어가지고 촬영을 하기도 하고 뭐 혹은 선배님들께서는 그 단편 영화제라고 해가지고 학생들끼리 영화를 짧게 짧게 찍어서 이제 극장에 가서 시사회 같은 것도 올리고 카메라 앞에 서서 연기할 기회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름방학 때는 공연하고 겨울방학 때는 단편 영화 찍고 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겠네.
그래도 돼요. 네, 네, 네.
좋네.
그래서 저희 시사실이 있어요.
어,
가면 벽에 이렇게 쫙 선배님들께서 영화 만드신 포스터가 딱 다 붙어 있어요.
음. 그리고 니네 남자 배우는 어떻게 해?
아, 그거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공연 워크숍이든 학회 공연 워크숍이든 남자 배우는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어,
근데 음, 약간 외부에서 이렇게 모셔오면은 약간 모르는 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처음 뵙는 분이랑 호흡을 맞추는 거에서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배우들의 지인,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의 지인, 아니면 혹은 교수님이 아실, 알고 계시는 학생들 이렇게 연락을 드려가지고 같이 올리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여자들만 나오는 걸로 공연을 올려서 여자들끼리만 하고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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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 배우들을 초청하는 경우가 그래도 흔히 있구나.
네네네. 네, 많아요.
그러면 여대라서 막 이렇게 공연을 자유롭게 못 올리고 이런 게 별로 없겠네.
네. 여자끼리만 나오는 거 하고 싶으면 여자끼리 하고, 남자 나오는 거 하고 싶으면 초청해서.
음. 그러면 보통 대학생들이 오나?
네. 대학생 분들도 오시고
그러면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눈 눈빛 삐릿삐릿해가지고 뭔가 써, 썸도 타고 그러나?
있지 않을까요? 네, 이야기 좀 들어봤던 것 같아요, 선배들한테. <laughs>
<laughs> 그 뭐지? 아, 또 궁금한 거. 성신여대는 그러면 어떻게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미팅 좀 많이 시켜줬나?
많이 하던데요?
어, 그래? <laughs> 좋은 거 아니야?
아, 저는 안 해봤는데, 그, 아무래도 여대면 여자들이 많고, 연기과면 아무래도 예쁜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음.
그래서 주변에서 되게 저희 과 사람들이랑 미팅을 하고 싶어하는 그게 많더라고요.
음. 음. 일단 이게 그 강의 영상에서 옆으로 한번 간 거의 첫 출발이야.
어! 첫 타자.
예은이가 뭐 존예니까 조회수 뭐
아, 이거.
좋아. 아, 오늘 우리 예은이랑 성신여자대학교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나눠봤는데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소감이 어때?
음, 신선해요. 약간 저는 예비반 때부터 다녔잖아요. 그때는 나도 언젠간 합격해서 꼭 유튜브에 합격 영상 올려야지 했던 소망도 이뤘는데 언젠간 또 선생님이 유튜브 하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제가 농담 삼아서 아, 저 그럼 게스트로 써주세요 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합격을 해가지고 와서 첫 게스트, 영광의 첫 게스트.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이. 재밌네요.
어, 알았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수고했어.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